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수학정복 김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수학 공부 수능 직전에 이 남은 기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가 막판 공부법을 알려드리고자 준비했고요. 어, 저한테 실전 모의고사를 어떻게 좀 사용해야 되는지, 실전 모의고사를 풀었는데 풀고 어떻게 복습을 해야 되는지 뭐에 대해서 물어본 학생들이 많아서 이 남은 기간 실모 공부 많이 하실 텐데 이 실모 사용법과 더불어서 공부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오늘 목차 먼저 말씀드리면요. 어, 첫 번째는 모든 학생들에게 해당하는 공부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중하위권, 즉 삼 등급 이하에 있는 학생들 어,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겠고요. 이 세 번째는 상위권 학생들 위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통적인 얘기는 같이 듣고 그 다음에 자기 성적에 맞춰서 필요한 내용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공통적으로 해당하는 얘기부터 할 텐데요. 가장 중요한 얘기부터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더 하고 싶어도 못하고요, 하라고도 안 합니다. 이번 수능이 끝나면요. 그러니까 제발 남은 기간은 만큼은요, 열심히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요, 어, 진짜 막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한번 열심히 해보시고요. 다만 주의할 건요, 너무 늦게 자지 말기를 바랍니다. 어, 다음 이제 우리가 수능을 잘 보기 위해서 컨디션을 조절해야 되잖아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무리해서 어, 늦게 자지는 말고요. 하지만 깨어있는 시간만큼은 정말 열심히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진짜 막판 수학 공, 공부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내 실력을 파악하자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뭐가 중요하냐면 이 남은 기간이 얼마 없는 시점에서 효율성을요, 최대한 뽑아내야 됩니다. 근데 내가 하위권인데 이십일, 이십구, 삼십 번을 맞추기 위해서 시간을 쓴다? 너무 아깝죠. 사실 들어도 잘 모를 텐데 공부를 한다고 사실 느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하지만 이제 그런데 시간을 쓰면 너무 아깝기 때문에 그러지 말아야 하고, 또 마찬가지로 반대로 상위권은요, 굳이 쉬운 이, 삼 점 문제에 시간을 쓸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실력을 파악한 후에 맞는 공부를 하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요, 수능 시간표대로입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 국어 시험 시간, 수학 시험 시간, 점심 시간, 뭐 한국사, 과탐, 영어, 뭐 이렇게 등등 쭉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럼 이때 각 과목 시험 시간에요, 가장 그 과목 공부가 잘 되게 그 과목 시험 시간에 해당하는 과목 공부를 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수능 시간표대로 공부하기 위해서는 늦게 자면 안 되겠죠. 그리고 아침에 일찍 깨서 수능 시험 치는 그 시간 라인만큼은 정말 집중이 잘 될 수 있도록 수능 시간표대로 공부하면 좋겠고요. 어, 추가적으로 알려드릴 건요, 최소 두 번은요, 이 시간표에 맞춰서 전과목 실전 모의고사를 시행하면 좋겠습니다. 진짜 수능 치는 것처럼, 그러니까 아침부터 시험을 치는 거예요. 실전 모의고사로. 어, 주말을 이용하면 좋겠죠. 왜냐면요, 이게 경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경험이 얼마나 중요하냐? 재수생과 현역의 가장 큰 차이를 만드는 게 바로 사실 이 수능을 한번 쳐보고 안 쳐보고 이 경험입니다. 경험. 그래서 평소에 수능을 치기 전에 수능 처음 치는 거니까 가서 어, 당황하지 않게 미리, 물론 모의고사로 많이 경험해 보셨겠지만 그래도 수능 전에 적어도 두 번은 시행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는요, 실모를요, 즉 실전 모의고사를요, 많이 풀기만 한다고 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뭐 커뮤니티나 또는 주변 친구들을 통해서 이 실모가 좋다더라, 저게 좋다더라, 뭐 많이 얘기 나오는데요. 그거 많이 푼다고 해서, 즉 똑같은 점수 계속 받는다고 해서 실력이 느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실제로 사실 제 학생들은요, 그렇게 많은 컨텐츠를 풀지 않습니다. 어, 약간 제 학생들은 기출이랑 이비에스랑 뭐 그런 거에 많이 치중을 하는 편이죠. 그리고 실모는 진짜 좋은 것만 한 두세 개 정도, 어, 많이 풀면 두세 개. 그렇죠. 그래서 그게 이제 많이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내 것을 만드는 시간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풀 때마다 매번 같은 점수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회차 회차 다음에 다음에 넘어갈 때 점수가 오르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한 회 할 때마다 어디가 약한지 어디가 부족한지 파악해서 다음 회를 치셔야지 점수가 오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이제 실모를 풀고 내가 약점을 파악한 용도로, 그리고 어디가 부족한지 해서 그걸 다시 공부를 좀 해야겠죠. 그래서 그 시간을 꼭 갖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가요, 공통적으로 좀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지금부터는 제가 중위권 학생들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 중하위권 학생들이 좀 주의해야 될 거, 아, 생각을 해야, 염두에 둬야 될 거는요, 아는 것은 다 맞추자입니다. 첫 번째. 음, 즉 맞출 수 있는 문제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뭐 이십일, 이십구, 삼십, 즉 어려운 문제는요, 못 풀 수 있습니다. 어렵죠. 하지만 아는 것만큼은 정확히 풀자라는 거예요. 어, 우리 수능날 수능을 치고 나왔다 해봅시다. 이십일, 이십구, 삼십이 너무 어려워서 못 풀면 억울하진 않습니다. 근데 아는 거를 못 풀고 나왔어. 시간이 없어서. 또는 아는 걸 실수해서 나왔어. 그럼 아, 너무 억울하잖아요. 맞죠? 그래서 시간 내에 내가 아는 어, 라인까지 뭐 어느 정도 뭐 중위권에서 높으면은 뭐 적당히 쉬운 사 점까지, 아니면 이십일, 이십구, 삼십을 제한 사 점까지는 내가 다 맞추는 연습. 조금 이제 중하위권이다 하면은 뭐 쉬운 사 점까지는 완벽하게 다 푸는 연습. 뭐 하위권이다 하면 이, 삼 점짜리만큼은 내가 완벽하게 풀어내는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이게 음 진짜 이불킥 하는 일 없게, 즉 아는 거 실수해서 어, 하는 일 없게, 아는 것만큼은 내가 하얗게 불태웠다 할 수 있게 좀 공부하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요, 약점 파악입니다. 이거 이제 아까 제가 실모, 어, 공통적으로 이제 실모를 풀 때도 얘기했는데, 남은 기간에요, 약한 문제 한두 문제를 집요하게 공부하면요, 솔직히 수능 때 맞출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본인이 실모를 풀면서요, 실전 모의고사를 풀면서 잘 틀리는 문제가 있을 겁니다, 분명히. 또는 잘 틀리는 유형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요, 진짜 약점 문제를 딱 파악해서 딱 파고들어서 딱 한 계단 올라설 수 있는 힘을 기르면 좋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많이 중요한 얘기를 할 텐데요. 버릴 건 버리자입니다. 뭐 아는 것은 다 맞추자, 내 실력은 파악하자, 사실 비슷한 맥락인데요. 여기서 얘기한 대로 이십일, 이십구, 삼십 푸는데 시간 쓰지 말고요. 시험장에서도요, 이거 붙잡다가 시간 써서 다른 문제 못 풀지 말고 실모를 풀면서요, 미리미리 버린 연습을 하세요. 실모 풀 때도 이거 붙잡다가 놓치지 말고 버린 연습 하시고요. 음, 이게 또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중하위권 학생들의 수준이 여기라고 치면요, 여기 있는 난이도 문제들은요, 암만 도전해도요, 풀기 힘듭니다. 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 내 수준에서요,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가서 어, 조금씩 조금씩 깨나가면서요, 수능 시간, 수능 때까지 솔직히 뭐 이렇게 팍 늘진 않겠죠, 여기까지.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깨나가다 보면요, 어, 이미 여기에 해당하는 난이도의 문제는 풀 수 있는 힘이 생겼고요. 어, 풀 수 있는, 그러니까 풀 수 있는 게 늘었고요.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여기까지 풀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힘이. 음. 무리해서 여기 있는 걸 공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 단계씩 나아갔기 때문에 풀 수 있는 문제가 조금이나마 늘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문제를 혹여 못 풀더라도요, 여기까지 풀 줄 아니까 이 다음 난이도를 풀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중하위권 학생들 이 내용들 염두에서 풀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는 중하위권에서 상위권 학생들로 넘어가서 상위권 학생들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가 좀 말씀드릴 텐데요. 상위권 학생들은요, 어쨌든 이십일, 이십구, 삼십 목표입니다. 얘네들을 풀자입니다. 근데 어, 여기 아이콘 보면 모래시계가 그려져 있죠. 왜 이십일, 이십구, 삼십 목표인데 모래시계가 그려져 있냐? 어, 실모를 풀면서요, 뭘 해야 되냐? 스물일곱 문제에 대한 시간을 줄이셔야 됩니다. 즉, 이 상위권 학생들, 이십일, 이십구, 삼십 목표인 학생들의 고민은요, 스물일곱 문제는 잘 푸는데 이 세 문제가 너무 어려워요. 세 문제가 힘들어요. 근데 그렇다는 말은 이 세 문제를 풀기 위한 시간이 많이 확보되면 좋겠죠. 그래서 실모를 풀면서 스물일곱 문제에 대한 시간을 줄인 연습하시고요.
어, 가끔 십칠 번, 뭐 십팔 번, 십구 번 또는 뭐 이십육 번 뭐 이런 번호에서요, 훅 시간을 잡아먹는 문제가 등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이렇게 복병에 당하지 않게 점검을 좀 하시면 좋겠어요. 이 점검이라는 거는 내가 시간을 잡아먹힌 문제들에 대해서, 아, 내가 왜 잡아먹혔지? 아, 이 문제에서 내가 뭘 간과했지? 뭘 놓쳤지? 라는 거를 좀 집요하게 보시면 어, 아마 풀시간이 확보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상위권 학생들은 정보가 많습니다. 하지만 과한 컨텐츠는 금물입니다. 자, 이게 두 번째 이야기인데요. 어, 과하게 컨텐츠를 풀다 보면요, 즉 좋다고 하는 실모를 많이 풀다 보면요, 실모 이십일, 이십구, 삼십이요 쉽지 않거든요. 특히 좋은 실모일수록 이 문제가 살벌합니다. 아이디어나 발상도 어, 굉장히 좋은 발상이 많고요. 그래서 이런 걸 많이 풀다 보면요, 과하게 풀다 보면 어려운 난이도에 손을 못 대는 경험이 많아지고 틀리는 경험만 하다 보니까 이십일, 이십구, 삼십은 아, 내 것이 아니구나 하고요, 버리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리고 자신감이 떨어지고 그렇게 이십일, 이십구, 이십구, 삼십을 포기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과하게 풀기보다는요, 푼 걸 다시 보면서요, 하나하나 꼭꼭 씹어서 소화하셔야 됩니다. 음, 이 이제 하나하나 푼 것마다 내가 이제 꼭 이십일, 이십구, 삼십을 뭐 강의도 좋고요. 어, 뭐 또 제가 좀 도와드릴 수 있는 거라면은 이 기출문제로 제대로 공부하기 라는 이 강의를 보시면 알다시피 정말 어, 꼼꼼하게, 아, 이게 뭐 다 설명드릴 순 없지만 정말 이제 문제 한 줄 한 줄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가 어, 라는 거를 좀 자세히 보길 바랍니다. 이거는 제가 뒤에 네 번째 이제를 설명드리면서 또 같이 얘기 드릴게요. 이 세 번째 이제 얘기를 먼저 좀 드리면요, 개념 간 연계성 파악입니다. 어, 이것도 좀 진짜 상위권을 도달하기 위해서 이십일, 이십구, 삼십을 풀기 위해서는 되게 중요한 건데요. 뭐 이제 구분구적법 그림이고 저, 정적분 그림이고 구분구적법 식인데요. 이 서로 서로 간의 연계를 좀 파악해야 돼요. 이거는 이것도 좀 설명드리긴 길기 때문에 이제 제 유튜브에 이 수학 개념을 잡는다는 건 이 강의를 조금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이 과정이 왜 중요하냐? 내가 어려운 문제 내에서의 표현들이 있습니다. 난해한 표현들. 그럼 이 표현들을 파악하는 법이 바로 이 개념 간 연계성이고요. 또 우리가 배운 개념을 써먹는 연습을 하시고, 이 연계성을 통해서 문제에서 힌트를 뽑아내셔야 됩니다. 어, 문제 힌트를 알아내는 방법이기 때문에 연계성을 파악하시려고 노력해야 되고요. 이게 실제로 어떻게 쓰이냐, 쉬운 개념으로 이제 기울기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이 기울기라는 개념을요, 십구 년도 구월 가형, 최근에 본 가형 이십 번에서 이십 번에서도 이 지문들이 기울기라는 아이디어를 뽑아낸 거죠. 왜냐? 아, 이 분모에 있는 게 x 변화량이고 분자에 있는 게 기역을 통해서 y 변화량이라는 느낌이 싹 와야 됩니다. 그리고 시컨트 제곱이라는 것도 아, 뭔가 탄젠트를 미분한 결과구나. 얘도 역시나 기울기와 관련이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하셔야 되고, 이 엄청난 정답률을 자랑했던, 아, 이제 엄청난 오답률을 자랑했던 십칠 학년도 수능 가형 삼십 번도요. 이 지문의 이 내용이요. 양변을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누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분의 지엑스입니다. 그럼 이거는 뭐냐면 아, x, 지엑스랑 a, 영 사이의 기울기를 표현했다라는 거. 그런 식으로 내가 어, 이렇게 개념 간의 연계성이 되어서 사용하실 줄, 사용하실 줄 알면 좋겠습니다. 어, 이거 다시 한번 보시면 되게 좋은 문제니까 꼭 보시길 바라고요. 이런 식으로 실모를 푸시면서요. 아, 내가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 내가 배웠던 개념을 어떻게 써먹는가, 어려운 문제를 푸는 뭐 아이디어 도구를 모은다고 좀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즉 실모에 있는 어려운 문제에 주구장창 많이 푸는 게 아니라 어, 어려운 문제를 만나서 어, 거기에 그 어려운 문제를 통해서 내가 아, 이런 아이디어를 쓸 수 있구나, 저런 아이디어를 쓸 수 있구나, 이런 개념을 이런 데 사용할 수 있구나 라는 아이디어 도구를 좀 모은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마지막으로 결국 내가 풀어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어, 앞서서 이제 제가 생략하고 넘어간 내용이 있는데, 실모를 많이 풀면은 이십일, 이십구, 삼십을 결국 내가 본인이 못 풀다 보니까 강의를 보거나 잡지를 보게 되잖아요. 맞죠? 그러면 이 강사님들이 풀어주는 걸 보고요, 와, 잘한다 이러고 있으면 안 됩니다. 아, 역시 뭐 어디 어느 강사님 정말 쩐다, 이게 끝이 아니라요, 와, 이걸 어떻게 생각했는지, 어, 내가 어떻게 이 강사님 어떻게 이렇게 힌트를 찾아냈는지, 어떻게 이런 식으로 써내려 갔는지, 어떻게 이런 발상을 했는지 내가 납득이 되게 이해를 하시는 좀 연습을 해야 되고요. 다음에 내가 써먹을 수 있게 오답노트 하시고, 아, 다음에 내가 이런 표현이 있으면 요런 아이디어를 좀 사용해 봐야겠구나, 어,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고 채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서 말한 개념 연계성이란 것도 여러분이 스스로 할 수 있게 어, 오답노트에 그런 내용들을 자꾸 기재해서 내가 시험장에서 이런 지문이 나오면은 요런 아이디어를 써야겠구나 하고 정리를 좀 하시면 좋겠고요. 어, 제가 여기서는 많이 설명드리지 못하지만 제 실전 접근법 강의를 보시면요, 특히 최근에 올린 강의를 보시면 어, 어떻게 이십일, 이십구, 삼십을 접근해 나가야 되는지, 아이디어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어디서 아이디어를 차용해 와야 되는지를 좀 알려드렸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자, 앞에 있던 얘기 한 번만 더 할게요. 이 오늘 강의를 마무리하면서 진짜 하고 싶은 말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만 짧은 시간이니까요. 어, 막판만큼은 내가 최선을 다했다 라고 수능이 끝나고 생각할 수 있게, 정말 내가 막판엔 정말 열심히 했다 얘기할 수 있게, 그리고 오늘의 나보다는요 그래도 조금은 나은 모습으로 시험장에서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옆에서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그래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수학정복 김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